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임정구 원장입니다. 오늘은 모두가 다 잘 알고 계시는 주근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근깨는 얼굴 등에 잘 발생하고 마치 깨를 뿌리듯 지저분하게 보이죠. 주로 붉은색 머리의 백인에게 흔히 발생하지만 우리나라 사람에서도 간혹 잘 보입니다. 해를 많이 보면 진해지기 때문에 여름에 진해지고 겨울에 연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조직학적으로 멜라닌 세포의 수에는 변화가 없고 표피에 있는 멜라닌만 증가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주근깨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핵심 내용은 레이저로 정말 치료가 잘 된다입니다. 기미가 가장 치료가 어려운 별 5개의 난이도를 가진 색소 질환이라면 주근깨는 별 1도 안 되는 매우 쉬운 질환입니다. 주변에 주근깨 있는 사람이 있으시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학박피나 레이저 등으로 정말 감쪽같이 거의 없앨 수 있습니다. 마취연고 도포하고 색소성 레이저를 두세 번 치료받으시면 거의 없앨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피부과에서 상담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어릴 적부터 놀림을 받고 얼굴에 컴플렉스로 지내오신 많은 분들이 주근깨 치료하시고 너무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정말 간단한 색소성 질환이죠. 주근깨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임정구였습니다.